네, 안녕하세요. 양평 탑부동산 진서빠빠입니다. 아, 제가 오늘 나온 현장, 오늘 나온 현장은 양평읍, 양평읍, 예, 도곡리라는 곳입니다. 지금 영상 보시는 것처럼 어, 굉장히 어, 편안하고 동서남북이 다 튀어 있는 어, 하늘향의 이렇게 소규모 전원주택 단지입니다. 이 토지는 제가 이제 기존에, 기존에 어, 소개를 한번 했습니다. 근데 제가 집중적으로 이제 중개를 어, 못했던 게, 요게 지금 공사가 어, 처음에 의뢰되고 나서 바로 추진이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시간을 두고 이제 다시 이렇게 현장을 좀 나왔습니다. 지금 영상 보시는 것처럼 그때는 그냥 성토만 돼 있었던 그런 토지였고요. 근데 지금은 이렇게 개발 행위를 통해서 어, 도로 어, 육 미터 폭으로 어, 도로가 이미 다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. 개설이 됐고, 어, 총 필지가 한 대략 한 아홉 필지에서 열 필지 정도 되는데요. 거의 반 이상은 매매가 진행이 완료가 됐습니다. 진행이 완료가 되고 지금 남아 있는 거는 사, 오, 육, 칠, 한 다섯 필지 정도가 어, 남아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, 지금 동절기라서 일부 토목을 했다가 어, 지금 매매됐던, 그러니까 계약이 진행된 필지들은 지금 토목공사가 거의 좀 마무리가 다 되어 있고요. 일부는 어, 잠시 하다가 어, 멈춰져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그래서 뭐 진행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지금 영상 보시는 것처럼 어, 육 미터 폭에 여기 보시면 이제 우수관이 묻혀져 있고요. 여기는 이제 마을, 아니죠. 마을이 아니고 상수도가 인입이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필지별로 일부 필지, 저 앞쪽에 끝쪽만 빼고요. 그 일부 필지만 빼고는 거의, 어, 상수도가 인입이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이제 필지별로, 어, 상수도는 지금 파이프로 해가지고 다 인입을 해서 다 빼놔신 상태고요. 요거는 필지별로, 어, 상수도 비용은 이백은 별도로, 어, 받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. 그게 훨씬 이득이십니다. 요즘에 개별로 지하수를 파시게 되면, 지하수를 파시게 되면 그리 한 팔백 정도가 들어갑니다. 대공이. 그래서 이렇게 지금 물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, 어, 요거를 감안하시면, 어, 비용적으로나 그리고 양질의 물을 사용할 수 있는 점이, 어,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지목이 농지로 되어 있습니다. 농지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지목은 이제 전, 예전에 밭으로 쓰던 자리고요. 따라서 이 토지는, 이 토지는, 어, 농막, 주말 농막도 설치가 가능하시고요. 그리고 뭐 근린생활 시설이나 사무소 형태로 건축 허가를 놓으셔서 집을 지셔도 되고, 아니면 뭐 주택으로 허가를 놓으셔서 집을 지셔도 됩니다. 어, 현장에 나왔는데 이렇게 도로가 포장이 돼서 이제 개설이 됐다는 거는 어, 이 단지 안에 어느 일부의 필지에 건축 허가가 다 들어와서 도로 개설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. 따라서 이 토지는, 이 현장은 건축 허가라든지 농막 전혀 문제가 없고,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물까지 이미 어, 개설이 다 되어 있는 어, 그런 상태입니다. 그 중요한 거는 그 군상수도, 그래서 군상수도를 이용을 하시게 되는데, 어, 농막, 농막은 이제 농지에 잠시 휴식을 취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어, 농막에는 또 군상수도를 연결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거는 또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. 그게 이제 헷갈리시는데요. 그거는 이제 제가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 지금 필지가 여러 개 있는데요. 여기는 또 장점이 뭐냐면 필지별로, 필지별로 평수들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. 그래서 뭐 백 평, 좀 큰 거는 뭐 백삼십육 평 이렇습니다. 그래서 전부 필지를 다 소개할 수는 없고요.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어, 다섯 필지 중에 작은 필지가 한 세 개 정도 됩니다. 그래서 대표적으로 소개를 하면 요, 요, 요 토지는 이제 팔린 거고요. 지금 여기도 지금 보강토를 싸서 다 토지를, 어, 성토를 다 해놓으셨는데 다 팔린 겁니다. 입구 쪽으로. 그래서 지금 요 토지 지금 바로 앞쪽에, 앞쪽에 보시면 지금 토목공사를 하다가 여기 이제 흙이 이렇게 쌓여져 있는 게 보이시는데요. 이게 분할이랑 토목공사까지 다 마무리를, 어, 해드리는 그런, 어, 조건입니다. 그래서 이 토지가 정확하게 백일 평입니다. 백일 평이고요. 요게 중간에 이제 가격을 조금 한 번 정도 상승을 시키셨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요거는 일단 가격은 평당 구십입니다. 그래서 백 평 작고요. 평당 예, 구천만 원으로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, 양평읍 도곡리입니다. 그래서 양평 시가지까지는 차량으로 십 분이고요. 여기서 지금 근거리에 이제 여기 앞쪽을 보면 저 앞쪽에 어, 중앙선 철도, 이제 중앙선입니다. 중앙선, 어, 철도, 어, 그 다음에 전철이죠. 예, 복선 고개 선로가 있는데요. 여기가, 어, 원덕역까지 가깝습니다. 차로 뭐 한 오십 분 정도, 아니, 오 분 정도만 가시면, 어, 오 분 정도만 가시면 바로 원덕역입니다. 그래서 어쨌든 양평읍에 한 백여 평에 이렇게 소액 토지를 찾기가 쉽지 않으십니다. 그래서 요거를 이제 뭐 영상을 보시고, 어, 전화를 주시면 제가 또 현장 와서 또 자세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평당 구십입니다. 구십에 상수도 인입까지 다 되어 있고요.
토목공사, 보강토로 공사까지 어, 전부 다 마무리 해드리는 그런 토지로 보시면 됩니다. 그 입지도, 어, 입지도 어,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 보시고 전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요즘에 부동산 경기가 안 좋습니다. 어, 이런 소액 토지 같은 경우는 예전 같으면 어, 영상 보시고 바로바로 진행될 수 있는 그런 토지들입니다. 근데 하지만 작은 토지들은 지금도 꾸준히 많이들 의뢰하고 계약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최대한 자세히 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진서빠빠였습니다.